Povo, povo, eu te pertenço, deste-me alturas de incenso, mas a tua vida não. Ai, povo.
네, 주도군입니다. 아, 제가 지금 이 늦은 시간에 밖에 나온 이유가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이거든요. 열 시 삼십 분인데 이 시간에 제가 어디 갈 거냐면, 아, 저는 지금 브루스리, 다들 이제 브루스, 그 세, 그러니까, 아, 긴장해서 말이 안 나오네. 그러니까 세계 여행을 하면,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사람은 어, 빠니보틀님이랑 브루스리 이렇게 두 명밖에 없어요. 두 분 유튜브를 자주 챙겨보는데, 일단 브루스리님이 한번 유튜브에 공지 같은 걸 올린 걸 봤는데 리스본에서 비보이 워크숍을 연다고 그렇게 올려서 제가 마침 이제 그때 포르투에 있어가지고 일단 우버 좀 부르고, 일단 지금 그래서 우버를 지금 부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빨리 잡히는 대로 가겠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워크숍을 그 리스본에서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이게 세계 일주를 하면서 세계 일주를 먼저 한 사람을 만나는 건 진짜 되게 행복한 일이고 즐거운 일이고, 또 그 사람 중에서도 이렇게 유명하신 분을 이제 만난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저로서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되죠. 그러니까 여행 선배로서, 그리고 유튜브를 지금 하고 계시면서 많은 구독자 수를 갖고 계신 분이니까 그런 노하우도 뭐 얻을 수 있을 거고, 그러니까 여행자 대 여행자로서 진짜 이렇게 만나서 할 얘기도 되게 많을 거고요. 라이브가 이제 알람에 떠서 아, 저 그 워크숍에 갑니다, 장소 알려주세요 해서 장소를 받았고, 오늘 이제 인스타 메시지가 왔는데, 아, 내일 좀 바쁠 것 같으니 이야기 좀 하고 싶어서 어, 저를 초대해 주셨거든요. 이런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 저는 간다고 했고, 그래서 이제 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 만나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Talking that top about business again. He want a lot with new Bentleys again.
Obrigado.
Working, working, fucking on my lap and she cursing, cursing again.
<laughs> 아, 저는 지금 이제 브루스리님 숙소 앞에 도착을 했고요. 어, 지금 브루스리님은 그 내일 있을 워크샵 미팅 때문에 지금 끝나고 한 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어, 이렇게까지 초대해 주셨는데 제가 늦으면 안 되니까 좀 일찍 와서 어, 기다리고 있어요. 아, 뭐 무슨 말부터 해야 될지 진짜 걱정, 하, 걱정된다라기보단 긴장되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하긴 여행 얘기하면 되는데, 브루스리 님을 이제 잠시 말씀, 그러니까 소개해 드리자면, 어, 일단 비보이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댄싱 나인에서도 출연을 하셨고요. 어, 지금 갬블러즈 소속의 현재는 이제 세계 여행가이시며 유튜버시죠. 에어트랙과 이제 파워무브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 저는 이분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이제 세계 여행을 준비할 때 이제 유튜브에 세계 여행을 치니까 브루스리님은 나왔어요. 제가 이제 브루스리님 처음 봤던 영상이, 아, 뭐였더라? 제가 아마 처음 본 영상이 배드버그 영상인데, 그 이유가 이제 세계 여행 준비하면서도 이제 술래잡기를 이제 준비를 했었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술래잡기는 진짜 그 전부터 계속 준비해왔던 거라서 그냥 그것 때문에 아마 배드버그를 봤고, 제가 이제 브루스리님을 이제 구독하게 된 계기는, 이제 저도 중학교 때 읽었던 만화책 중에 힙합이라는 만화책이 있어요. 춤에 대해서 굉장히 멋있게 표현을 많이 했어요. 어, 무슨 말 하다가 여기까지 온 거지? 무튼 그래서 이제 브루스리님을 이제 구독을 하고 계속 보게 된 거죠. 음, 어, 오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요.
네, 아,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오, 맨날 컴퓨터, 컴퓨터에서 보던, 유튜브에서 보던 사람을 이렇게, 와, 대박. 아, 너무 기대됩니다, 진짜. 너무 기대되고, 같이 많은 얘기 나누고, 오늘 많이 배우고, 내일도 워크샵에서 춤을 배우고 싶은데, 이제 제가 이제 춤을 못 추잖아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방해가 안 되게 간단한 거 몇 개 이제 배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영상을 찍으시고 계시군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시점이니까 너무.
일단은 아, 일단은 좀 우리 짐을 넣고.
네, 짐을 놓고, 예.
네.